모바일 게임 엔젤 유튜브.
하나, 오늘은 바로 부계정 드디어 만렙을 찍는 날입니다. 어떻게 해요? 자, 상점을 보시면은 와, 콜트가 처음으로 천사백사십 개 만렙 갑니다. 와, 이 계정 이제 여러분들 크리에이터 코드 ANGEL 칠칠칠칠 부탁드리고요. 와, 저는 이, 이 계정 기억 없어요. 일부러 안 하고 있는데. 자, 레벨업. 아, 첫 만렙 콜트 찍어봅니다. 자, 백 점이기 때문에 어, 이건 파워리그로 가는 게 나을 듯. 자, 오늘 파워리그에서 한번 우리 콜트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나 콜트 쓸 거다. 나 십일 렙이야. 콜트 쓰지마. 자, 딱 어? 얘기해주는 거죠. 나 십일 렙. 아, 응답 없음. 아, 나 아직 보여주지도 않았는데. 자, 그럼 여러분들 그냥 바로 십일 렙으로 맵메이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핵발음. 이게 뭔데 핵발음이지? 근데 확실히 정규 맵보다는 약간 이런 그 유저가 만든 게 좀 빠르고 좀 웃기긴 해. 자, 핵발음 갑니다. 뭐야, 어떻게 한 건데? 오, 뭐야? 오! 아니, 잠깐만. 어, 야, 야, 너무 빨라가지고. 잠깐만, 이거 그냥 때려도 되는 거 아니야? 어이, 뭐야? 이거 뭐, 포탑도 맞네? 오이씨. 짜! 오! 아니, 이거, 뭐야, 이거? 야, 끝내자. 가자. 파워큐브도 있어. 죽었다, 너네. 빠바바바바바, 빠바바바. 뭐야, 이게. <laughs> 됐는데? 와우. 자, 다음 핫존. 롤이 이제 이런 거 하면 좀, 뭐야. 어, 일 대 일 대 일이야? 좀 재밌긴 해. 응. 자, 가보자고. 뭐야. 잠수냐? 죽어야지, 그럼. 도와줄게. 오, 예. 어차피 밑에 잠수였어가지고, 잠수 풀었다. 오케이. 어, 뭐야. 무빙, 오! 자, 한 쿡인. 어, 뭐야. 아, 이거 bullet이 아니네? 자, 이거 먹었기 때문에, 어, 먹고, 여기 어디로 가냐? 오, 뭐야. 어세이! 오, 피해주고. 이거 먹어줘. 그렇지. 뛰어버려! 퓨, 퓨, 퓨. 끝내버려! 좋았다. 맵이 좀 신기하긴 하네. bullet이 없네. 아이고. 자, 볼 간다. 호잇. 어, 에이아이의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. 올인. 그래도 십일 렙 진짜 강력하죠. 예. 에이아이 특 미드로 이렇게 온다. 끝났지 뭐. 나이스 샷! 자, 오늘 이렇게 만렙 보여드렸는데요. 어, 개인적으로 이제 부캐가 만렙이 생겨서 참 좋고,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에버!